아프지 않은 사람은 없으니까. 살면서 한 번도 아프지 않은 사람은 없다. 계절이 바뀔 때마다 감기에 걸리기도 하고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지기도 하고 소중한 사람과 헤어지며 생채기가 나기도 한다. 몸이든 마음이든 아프지 않고 살 수가 없다. 사람은 너무 쉽게 아프기 때문에 손길이 필요하고 위로가 필요하다. 하지만 아픔이 상처만 남기는 건 아니다. 아픈 경험이 중요한 걸 찾아주기도 한다. 날 진심으로 생각해주는 사람을 알아볼 수 있고 약해진 마음을 달래주는 친구를 발견할 수 있다. 내게 가장 잘 맞는 약이 무엇인지 알 수도 있다. 어쩌면 서로의 아픔을 알아주는 것만큼 좋은 약은 없을지도 모른다. 내 아픔으로 다른 사람의 아픔을 알아보게 된다면 아주 조금은 덜 외롭지 않을까? 내 아픔으로 당신의 아픔을 안아주게 된다면 아주 조금은 더 따뜻해지지 않을까? 세상에서 가장 확실하고 완벽한 처방은 나의 체온을 나누어 주는 것. 아픔이 아픔을 안아주는 것이다. 아프지 않은 사람은 없으니까. 살면서 한 번도 아프지 않은 사람은 없다. 계절이 바뀔 때마다 감기에 걸리기도 하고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지기도 하고 소중한 사람과 헤어지며 생채기가 나기도 한다. 몸이든 마음이든 아프지 않고 살 수가 없다. 사람은 너무 쉽게 아프기 때문에 손길이 필요하고 위로가 필요하다. 하지만 아픔이 상처만 남기는 건 아니다. 아픈 경험이 중요한 걸 찾아주기도 한다. 날 진심으로 생각해주는 사람을 알아볼 수 있고 약해진 마음을 달래주는 친구를 발견할 수 있다. 내게 가장 잘 맞는 약이 무엇인지 알 수도 있다. 어쩌면 서로의 아픔을 알아주는 것만큼 좋은 약은 없을지도 모른다. 내 아픔으로 다른 사람의 아픔을 알아보게 된다면 아주 조금은 덜 외롭지 않을까? 내 아픔으로 당신의 아픔을 안아주게 된다면 아주 조금은 더 따뜻해지지 않을까? 세상에서 가장 확실하고 완벽한 처방은 나의 체온을 나누어 주는 것. 아픔이 아픔을 안아주는 것이다.